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리로다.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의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애굽을 붙들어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황폐한 나라들 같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막이 된 성읍들 같이 그 성읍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날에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리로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에스겔서 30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애굽과 동맹했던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에 우리가 다 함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의 1절의 말씀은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예언자의 사명을 주신 이후로 이 에스겔서의 거의 모든 장의 첫 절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매우 중요하게 주목해야 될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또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어게인, 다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매일 말씀으로 찾아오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듣기 편하고 좋은 내용이 아닙니다. 연일 무서운 심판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같은 말도 한두 번이지 이 에스겔서가 30장까지 오는 동안 하나님은 쉴 새 없이 이 에스겔에게 힘든 말씀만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에스겔의 입장에서는 하나님, 내가 충분히 알아들었으니까 이제 좀 그만 듣고 싶습니다. 이제 좀 그만하시죠. 여러분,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연일 계속되는 힘든 말씀에 귀를 닫고 싶어하는 에스겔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또 들으라는 것입니다. 다시 들으라는 것입니다. 계속 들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어야 합니까? 다시 들어야 합니까? 계속 들어야 합니까? 간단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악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미 북이스라엘은 진작에 망했고 남유다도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듣지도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왜 이렇게 끊임없이 말씀하시겠습니까? 저라면 진작에 그만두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사랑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며 우리들에게 그 말씀을 다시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또라고 하는 이 단순한 한 단어 안에는 이스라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큐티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이 큐티를 오래 하는 것도 아니고 한꺼번에 많이 하는 것도 아니라 매일 꾸준히 큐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 눈만 뜨면 그때부터가 고난의 시작이고 문제의 연속입니다. 숨도 쉴 수 없는 고통이 우리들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말씀으로 내 삶을 해석받으며 회개와 거룩을 이루어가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죄된 세상의 파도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고 죽음에 삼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듣지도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그들을 죽지 않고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큐티는 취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큐티해야 되는 이유는 죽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고 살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지 않고 살려면 또 하나님의 말씀을 펴야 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계속 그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도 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릴 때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 여호와의 영광을 선포하며 많은 영적 후사를 얻는 사명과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지금 눈만 뜨면 찾아오는 고난과 고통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 고난에서 내가 살기 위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또다시 펴는 이 큐티에 내가 죽지 않고 사는 길과 방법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까? 날마다 말씀을 통해 새롭게 회복되고 살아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4절부터 6절의 말씀에 이 애굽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엎드려질 때 애굽과 동맹했던 나라들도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누구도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나와 동맹할 사람을 찾고 그들과 함께 힘과 세력을 얻고 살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경고하실 때 내가 살기 위해 맺은 그 동맹이 나를 죽게 하는 동맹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여러분, 그 대표적인 동맹이 바로 바벨탑 동맹 아닙니까? 그들은 그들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쫓아내고 자신들끼리 똘똘 뭉쳐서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자신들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그렇게 동맹을 맺고 함께 했습니다. 이 바벨이라는 이름의 뜻은 신의 문, 하늘의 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나의 천국을 내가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을 쫓아내고 내 힘으로 나의 천국을 만들겠다고 학벌 좋은 사람, 돈 많은 사람, 이쁘고 잘생긴 사람과 불신결혼의 동맹을 맺고 함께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이 동맹을 깨트리시기 위해서 언어가 혼잡해지는 사건을 허락하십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자식이 어느 날 방황하며 말썽을 피우면 언어가 혼잡해져서 집안이 혼잡해집니다. 또 마음이 맞던 회사 동료가 이해타산이 걸리자 어느 날 갑자기 배신을 하고 말이 안 통하는 원수가 됩니다. 부부가, 부모와 자식이, 동료가 흩어져서 말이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어 영어를 써도 예수만 믿으면 통합니다. 그러나 같은 한국말을 쓰는 식구일지라도 예수 없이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흩어진 공허함과 외로움, 쓸쓸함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흩어짐의 사건을 통해 성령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가족과 자녀만 알던 내가 다른 힘든 사람들에게 눈을 돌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영적, 육적, 정신적으로 흩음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진정한 구원의 동맹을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흩으시는 본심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진정으로 우리가 우리를 살게 하는 생명의 동맹은 같은 예수씨를 가진 말씀의 사람들이 맺는 구원의 동맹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거룩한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그 안에서 찌질한 나의 고백과 죄패를 나누고 서로의 구원을 위해 이타적인 희생과 섬김을 이루는 바로 그들과 동맹을 맺을 때 우리 모두가 함께 사는 생명을 잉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없이 똘똘 뭉친 동맹은 결국 하나님을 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공동체는 뭉쳐서는 안 됩니다. 한 사람이라도 마음이 안 맞아 흩어지는 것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오직 말씀으로 똘똘 뭉쳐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로 뭉친 공동체, 말씀으로 똘똘 뭉친 동맹이 될 때 우리 모두가 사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나는 지금 누구와 동맹을 맺고 똘똘 뭉치려고 합니까? 그 동맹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직 나의 행복과 이익을 위해 불신 동맹도 불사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 없이 뭉치면 죽을 수밖에 없기에 하나님께서 언어를 혼잡케 하셔서 흩어지게 하는 것이 은혜이고 축복임을 믿습니까? 오직 예수 안의 말씀으로 똘똘 뭉친 가정 또 교회가 되어서 거룩한 생명을 얻게 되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8절에 보니까 이렇게 애굽과 또 그와 동맹한 나라들이 황폐케 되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고 그 누구도 여호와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하고 참된 여호와가 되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어릴 적부터 신실하게 가르쳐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여호와 되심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아무리 자녀들을 사랑한다 하더라도 부모는 결코 여호와가 될 수 없습니다. 부모가 자녀의 여호와가 되어서 자기 열심으로 자녀를 양육하려고 하면 할수록 자녀들이 엇나가고 그 자녀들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부모들이 어릴 적부터 자녀들에게 큐티로 여호와의 말씀을 들려주고 또 가르쳐주며 삶으로 여호와를 믿는 믿음의 본을 보임으로 내 자녀들이 부모가 아닌 하나님을 내 인생의 참주인, 참 부모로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의 일생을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찬양 중에 요게벳의 노래라고 하는 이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요게벳은 성경에서 많이 알려진 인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해방시킨 하나님의 종 모세의 어머니입니다. 우리는 이 모세가 너무나 탁월한 종이기 때문에 그 인물에만 주목하지만 이 노래는 이 모세라는 한 인물을 탄생시킨 그 어머니의 믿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요셉이 죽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이 일어나자 이스라엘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바로가 명령한 것이 히브리 민족이 아이를 낳을 때 남자아이를 낳으면 강에 던져 죽이고 딸이면 살려두라고 합니다. 이 요게벳은 모세를 낳고 석 달 동안 이 아이를 숨겼지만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됩니다. 그러자 그녀는 갈대로 상자를 만들어서 그 안에 어린아기 모세를 넣고 나일 강가에 이 아이를 떠나보냅니다. 이 요게벳의 노래는 바로 그때 이 요게벳이 어떤 믿음으로 이 아이를 강가에 흘려보냈을까를 노래합니다. 그 찬양의 가사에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아이를 강가에 떠나보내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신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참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참 부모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내 자녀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자녀를 이끄시며 우리의 자녀를 사용하시며 우리의 자녀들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우리 가정에 맡겨진 자녀가 누구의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자녀의 참주인 참부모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이 자녀들에게 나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들려주고 있습니까? 자녀들과 매일 함께 가정예배로 하나님이 여호와이심을 믿는 믿음의 계승을 이루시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도 10월 6일 보석상자입니다. 옳은 사람 그른 사람이 없습니다. 강한 사람과 약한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비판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귀히 여기는 마음, 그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믿음입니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